여기는 칼라는 잘해라. 똑바로 위생교육이 빵점이다. 니 이거 봐.
아니, 무슨 여기 지금 국가시험 보는 게 아니잖아요.
국가시험이랑 똑같다 생각. 이 봐봐. 애리 똑바로 해. 애리 위생교육부터 철저히 자세가 틀렸어. 자세가.
아니, 무슨 자세를 봐요. 실력이 중요하지?
실력이 중요한데 자세도 중요한 거야, 그게. 위생이. 그러니까 네 국가시험 치러 갈 때도 덜덜덜덜덜덜덜 떠가지고.
그건 당연히 시험이니까 떨렸죠.
아이고, 내가 준비, 내가 준비 다 해줬잖아. 다리미 다리고. 생각 안 나냐?
안 나요.
아이고.
아니, 왜 제가 한다니까.
이런 거 자체부터 틀린 거야.
빼서.
이런 거 자체부터 다 리양하는 거 줄 쫙 해서 군대 갔지? 다 일자로 칼라처럼 쫙.
<laughs> 아니, 군대 다녀오셨어요? 원장님?
아니, 군대 안 가도 알아. 우리 칼라 쫙.
아니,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 눈만 가리는 건데 왜 그래요?
<laughs> 이렇게.
눈 가리면 됐지.
응.
휴지로 감싸서 한번 압출해볼게요. 원장님이 알려주신 방식대로.
응.
불안하세요?
불안한 거보다는 몰라. 아이고 참.
잠깐만 머리 좀 묶자.
어리석다 어리석. 아, 의자부터 틀려. 의자 낮춰. 의자.
제가 낮춰놓잖아요? 그럼 원장님이 다시 올려놔.
응. 아니지. 딱 이게 높이를 봐라. 나, 높이를.
아니, 나는 낮게 하는데 원장님이 오...
그러니까 목 디스크 오고 허리 아프고 그러지. 책상 앉아도 이래 들이고 이러고 있어.
<laughs> 내가 언제 또 그렇게 했어요.
딱 이 허리를 딱 꼿꼿하게 서고 딱 컴퓨터 위에 딱 이렇게 하는 거 봐봐라.
아니, 여드름 짜려고 하는데 갑자기 왜 다 잔소리가.
아니, 그렇다니까. 이거 여드름 자른 것도 그러니까 자세야, 자세.
자세가 중요하지, 맞아.
그 위생, 자세.
자, 요 안에 들어있죠, 지금? 요거를 들어 올릴 건데 원장님의 노하우를 제가 배웠잖아요.
어.
전수를 받았잖아요.
해봐, 해봐, 해봐.
아, 왜, 왜 이렇게 무섭게 그러세요? <laughs> 요런 여드름은 사실 안 짜면 계속 번지죠, 요런 식으로.
<laughs> 응.
제때제때 짜주는 게 중요하다.
응.
이 모공이 나 있는 방향대로 여드름을 짜야 된다라고 항상 강조를 해주셨는데 저 짜는 거 몇 점인지 채점해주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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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자세, 자세가 틀렸다 했잖아, 처음부터.
그런 거는
이거, 이것도 자세요. 다 화장지도 좀, 예? 너무 두껍잖아. 다 야무지게 조금 어느 적당한 크기로 잘라갖고. 그러면 또 터, 터지겠다. 일단 해, 해, 해봐. 해봐. 얼른 터, 터지, 구멍이 뽕뽕 나겠네, 또.
할게요. 자, 여기에서 턱은 아픕니다.
텐션.
와, 안에 모공이 꽉 막혀 있어요, 지금.
그래? 다시
관리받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은데요?
또 한 번 더 짜봐라.
음.
피도 안 나오네.
음.
제대로 안 짜서 그러나? 아휴, 이 화장지를 할 때도 이거 딱 해서 반 딱, 이런 것도 준비 상태가 틀린 거야.
알았어.
이렇게 반 딱 접고 손님이 안정되게 이렇게 안 아프잖아. 덜 아프잖아. 이렇게 하고 딱 해야지. 이거를 늘려놓고 이거는 더 펑부짐하게 늘려놓고 이렇게 했을 때는 구멍이 짤 때 뻥 손톱 자국이 나고 뻥 나올까 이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러니까 알겠어요. 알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해봐.
자, 이렇게 해서 짠!
그렇지. <laughs> 어, 어.
쪼갰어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손가락에 이렇게 야무지게
또 봐, 또 틀렸잖아. 이렇게 해갖고 딱 하라고. 그래야 야무지게 또 톡 안 나오지, 여기 손톱이. 손톱이, 손톱 자국을 하면은 손님이 흉터 나, 안 나?
놔요.
그래.
어, 요렇게.
이렇게 하면 톡 이렇게 나오겠지.
알았어. 그래서 혹시 몰라서 장갑도 꼈어요.
아, 장갑은 당연히 끼지만은 그래 해보라고.
네, 네, 네.
이렇게 또 반 접어서.
반 접어서 요렇게, 요렇게.
어, 어. 그래, 그래. 이런 것까지 가르쳐 줘야 되냐.
그러니까 이런 꿀팁을 사, 사실 원장님은 노하우가 있으니까 잘 알잖아요.
흉터 생겨도. 빨리 해봐, 일단은.
근데 <laughs> 자, 할게요.
일단. <laughs> 손, 힘 빼고 텐션 당겨서
음. 안 나오는데요?
직선으로 해야 되는데 네가 아- 아직 멀었다.
안 나오잖아.
안 나와?
응.
내가 해봐.
응, 안 나와요.
지금 만져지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텐션을 했을 때,
음, 그런 식으로
어, 나, 나오잖아. 그러니까, 어, 그것도 나왔고.
나왔네. 요 하얀 거 지금 요거 보니까 요거.
그러니까 텐션은 네가 힘을 덜 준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이, 음, 여기다.
아플까 봐. 아, 나왔잖아, 이것도. 이거 어디가, 이거 나왔네.
음, 여드름 씨.
조그만 거. 죽은 피까지 나오게끔 해야 되는데, 살살 네가 눌려서 그래, 안 나온 거야. 이거 두 개 다 나왔잖아, 지금. 이게 교육이야, 교육.
음, 맞아요.
말인지 르본하고 데콘젤 올리고 해, 이제.
음. 아니, 원장님, 근데 도대체 팩을 어떻게 쓰신 거예요?
여드름? 어? 왜?
팩이 다 깨졌어, 이게.
포장할 때 그 깨진 게 니들이 놓쳐갖고 떨어졌잖아.
문제성 피부, 염증, 세균 억제, 붓기, 진정, 항염.
그래 해놔야지. 니, 니들 내 나이 돼봐라.
다.
이게 글씨가 잔잔한 글씨 깨알같이 이게 보이냐? 내가 오죽하면 이거 안경 깼겠냐? 돋보기 안경 네가 맞췄냐? 내가 맞췄지? 지금 이렇게 크게.
원장님, 이건 뭐게요?
그거 데콘젤이네.
짜자잔. 오, 어떻게 하셨어요?
알지? 파란 색깔 아이가.
피부 압출하고 나서 붉어져 있잖아요. 이런 피부를 빠르게 가라앉혀 줄 수 있는 팩. 지금처럼 압출했을 때, 피부가 붉고 예민해져 있을 때 빠르게 진정을 시켜야 된다. 때는 사실 이렇게까지 효과 좋은 팩은 없습니다. 데콘젤에는 아르니카 몬타나 꽃 추출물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피부 혈관 장애 있는 분들, 특히 모세혈관벽이 늘어져서 홍조가 있거나 주사염이 있거나 피부 염증이 있는 분들은 일시적으로 이런 성분 때문에 따가움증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음.
부작용이 아니라 내 피부 모세혈관이 좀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있구나, 정상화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실제로 따끔따끔거리고 얼얼한데 반응에 비해서 닦아냈을 때 피부가 또 편안하고 진정된 걸 단번에 느껴보실 수 있거든요.
음. 음.
피부가 정상적으로 면역이 돌아올수록 따끔거림이나 화한 반응은 없어집니다. 내 피부가 홍조가 심하고 주사염이 심하고 염증이 심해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따끔따끔한 느낌 이런 것들이 좀 들 수 있어요.
음.
처음에는.
근데 홍조 피부나 이런 분들도 하면 좋겠네.
홍조 피부에는 기본적으로 약이 없어요.
응.
약 대신 저는 이 데콘젤을 음, 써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음. 그러니까. 응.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거는 또 똑똑하네.
그래서 이제 어, 어 깜짝이야.
오, 잠깐, 잠깐. 여기 먼저 하지 말고.
네, 그쵸.
왜 그런 줄 알아?
네, 균, 네, 맞.
팁이야, 그거도. 압출을 했잖아.
네.
그러면 압출하고 나서 이게 균이 항상 있어. 마지막에 이건 바르는 거야.
이쪽 라인은.
그렇지.
음.
내가 왜 수도했냐면 여기는 깨끗한데 먼저 발라놓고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라고.
그죠. 왜냐면 여기를 갔다가 또 다른 데로 가버리게 되면 이 염증이 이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 부분은 가장 마지막에 여기 하지 마요.
응. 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그러니까 여기 하라고. 그거 하지, 요 하고 요 하라고. 하, 말도 좀 엄청 말도 안 듣네, 진짜로. 음, 음,
압출한 부분 마지막에 이렇게 두툼하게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하이라이트, 이렇게 압출을 했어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상처를 내놓잖아요. 그리고 피지균과 죽은 각질도 있고 이 노폐물을 한번 싹 정리를 해줘야 여드름이 번지지 않잖아요.
음,
데콘젤을 깔고 이 차로 리에듀 마스크를 깔아줍니다. 또 칼라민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왜 옛날에 애기들 수두 걸렸을 때 우리 약국에 가면은 수두 약을 샀거든요.
음. 그치.
원장님 기억나세요?
응, 알아?
저도 수두 걸렸었어요.
넌 안 걸렸어.
<laughs> 이제 그 수두약이 칼라민 성분인데 이 칼라민이 염증 반응을 억제해주고 피지균 증식을 막아주는데 굉장히 탁월해요. 자, 이제 리에듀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머드 같은 제형이 특징인데요.
응,
데콘젤 위에 왜 까냐? 사십 년 전통 에스테틱 레시피잖아요. 이게 붉음증과 염증, 압출하고 나서 부어오르거든요.
응, 응,
이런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게 이 두 개 조합이에요. 팩.
응,
그 위에 리에듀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응,
리에듀나 데콘젤을 따로 사용해줘도 너무 좋지만 좀 압출해서 염증이 너무 심해, 붉은증이랑 피부염이 너무 심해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게 두 개 같이 쓰셨으면 좋겠어요.
응, 응, 응,
왜냐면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진짜 확 가라앉잖아요.
응, 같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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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붓기랑 염증이. 했을까요?
엄마는 허브 좋아해, 허브.
허브는 이제 속건조, 탄력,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오십 대 엄마들이나 사십 대 후반부터 허브를 많이 찾고, 붉은 염증이나 레이저 시술을 했거나 얼굴이나 붉어요 이런 분들은 데콘젤이랑 리에듀랑 같이 이렇게 해주면 효과 만점이지.
리에듀. 음.
집에서는 이렇게 발라놓고 이십 분 정도 스며들고 테레 보다가 조금 당기다 싶으면 화장실 가서 씻으면 돼, 미온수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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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집에서 어떻게 쓰냐면 여기만 압출했잖아요.
응.
여기다가 리에듀만 이렇게 올려놓기도 해요. 두툼하게 그냥 이렇게 해서 패치처럼.
응. 뭘 그래. 전체 다 깔지. 피부도 같이 좋아져야지.
그냥 귀찮을 때 있잖아요, 왜.
깨우니까 그러지. 아무데나 뭐 양말이고 뭐고 아무데나 벗어놓으니까 뭐 팍 내가 사진 찍어놨다.
아니, 언제.
현관에, 현관에 다 그냥 입구에다 내두대. 양말 벗어놓고 잠옷 벗어놓고 그거가 무슨 쓰레기통인가 뭔가 빨래탕에 집 안 넣고.
아, 지금 여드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여기
지금 피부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양말이 왜 나와요?
피부 그러니까 니는 왜 여기만 바르냐고. 바르려면 다 깨끗하게 청소는 이 방에 고기만 딱 청소할래?
자, 이제 머미 패드를 올려볼 거예요.
그래 해, 해, 하라고.
자, 머미 리에듀 마스크는 좀 빨리 굳는 특징이 있잖아요.
응, 응, 응,
피부가 빨리 건조해지기 쉬워요. 그리고 우리가 이 좋은 팩들을 빠르게 흡수시키려면 이 머미 패드가 또 한몫하거든요.
응, 응. 그치.
이 머미 패드는 르본 마스크와 함께 사용하실 땐 토너에 적셔줍니다. 충분히 이렇게 적셔주세요. 이렇게 완벽하게 젖은 상태에서 이제 이 팩 위에다가 올려줄 건데요.
빨리 해라. 그것도 못해? 아, 진짜 답답해. 하는 거 보면은.
자, 이제 이렇게 머미패드에 적셨죠.
어.
요거를 이렇게 <laughs> 토너를 적셔준 다음에, 자, 이제 머미패드를 토너에 적셨으면 이렇게 이걸 쭉 늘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턱부터 리프팅해서 완전히 당겨서 고정.
어이구.
<laughs>
아, 이게 엄마 손이 안 갈 수가 없다.
아, 이게 장갑이 너무 불편한데, 팩가?
또 장갑 타령하네. 또 장갑 타령. 그거 장갑 타령 하지 말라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요거를 텐션을 주면서
아니, 땡. 지금 여기서부터 텐션을 탁 주면 이게 봐. 좁아, 안 좁아?
좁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덮어.
네.
여기서 텐션을 줘야지.
와, 역시.
하여튼, 아이고, 대박! 다시 또.
무서워요, 너무.
그러니까.
호랑이 선생님이랑 같이.
호랑이 선생이 아니고 그렇게 해야지. 여기서부터 튀 하면 그러니까 찢어지지. 또 봐라, 또 한참 걸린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펴는 거.
빨리 해봐, 그래.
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텐션을 주고, 이렇게.
살짝 텐션, 봐. 또 그렇게 한다, 또.
아니, 어떡해.
그것을 하면 안 되고 여기서 딱 붙인 상태에서 텐션을 해야지.
지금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원장님이.
아휴, 못 산다, 진짜로. 이런데 이게 넓잖아, 여기가 지금, 그지?
네, 네, 네.
이렇게 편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잡아 당기라고, 이런 식으로.
네. 어, 붕대 감듯이?
붕대 감듯이 봐. 이래 넓고 좋잖아. 그렇지?
음, 이렇게.
어, 여기, 여기 해, 코 해봐.
아, 진짜 원장님은 하나라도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 원장님한테 강의 들을래요.
그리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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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여기서 인중, 인중 이렇게 해서 자, 갖다 대. 갖다 댔죠?
입술 덮어버려, 그냥. 손님한테 양해 구하고.
네.
입술도 건조하니까 코는 구멍은 빼고.
일단 이렇게. 지금 손이 굉장히 떨리거든요. 무서워가지고. 한 대 맞을 것 같아요.
왜 떨려? 응.
여기도 아니, 힘 뺐어요.
또 텐션한다. 힘 빼, 손에.
음, 힘 빼고 여기도 이렇게 촥.
어, 힘 빼고 차. 마음에 안 든다, 그냥. <laughs> 에휴.
진짜 울 것 같아요, 저. <laughs> 너무 힘들어요.
울면서 더 배워야 그 다 기억이 남는 거야, 그것도. 고생해서 배워야 그것도 남는 거고. 저봐라, 저 하루 종일 그러네, 저도.
자, 텐션 안 줬어요, 저. 진짜 안 땡겼어요, 이번엔.
어, 텐, 어, 어.
이렇게 했죠.
여기 먼저 해야지.
아,
그렇지. 살짝만 텐션이지요.
음, 여기는 이렇게.
그렇지.
자, 이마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지. 텐션. 됐어.
음. 자, 이제 여기 위에서 한 번 더 버블 레이어링. 팩의 유효 성분을 가둬줌과 동시에 촉촉하게끔 이렇게 버블 레이어링을 해줍니다.
여기도 조금 더 해라.
음. 이러다 토너 먹는 거 아니에요?
많이 줘, 그냥. 아낌없이.
맞아요.
콕토 이렇게, 이렇게 해줘. 자, 다 스며든 다음에. 자, 이걸로 버리지 말고, 어, 요렇게 한번, 한번 걷어주고.
네. 음. 저는 그냥 새 걸로 닦아버렸는데.
이렇게 하고 새 걸로 닦으면 되잖아, 그지?
음.
어차피 버릴 거니까 요런 것도 이렇게 텐션 이렇게 해주고, 딱 펴고 나서 텐션.
확실히 닦는 것도 그냥 닦지 않으시네.
음, 음, 음,
테크닉이 있네요, 다. 피부가 아까보다 뽀샤시해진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좋아졌다. 진짜 붉은기가 아예 다 사라졌어요.
음, 음.
진짜 이 맛에 진짜 이렇게 좋은 제품 쓰는 것 같아요.